안녕하세요. SangHo Radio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시 고산동에 위치한 제주 두루치기라는 식당에 갔습니다. 이곳에 가서 모든 메뉴를 섭렵했습니다. 역대급 가성비 맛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제일 먼저 뼈 해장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뼈 해장국 좋아요. 음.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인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
네. 이, 일 인은 이렇게 들어오고요.
어, 신기하다.
일 인은
예, 뚝배기? 예, 아, 와. 사장님, 이거 고기도 제주산이에요?
네, 당연하죠.
아, 예.
뼈다귀도 다 제주산이에요.
아, 그래요?
고기는 다 제주도 고기예요.
아, 그래요?
뼈다귀랑 김치찌개 들어가는 고기, 두루치기 고기 다 제주, 제주산.
아, 감사합니다. 네, 지구방위대 후레쉬! 한잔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보글보글 끓는 이 뼈 해장국, 제주산 고기 담은 뼈 해장국을 보면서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일 인은 오천 원, 이 인은 만 원, 이 인으로 해야 이렇게 양푼이로 즐길 수 있다니 믿을 수 없는 역대급 가성비 뼈 해장국입니다. 뼈의 살코기가 매우 부드럽고 육질도 고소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먹은 뼈 해장국 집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들고 원픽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의 맛집! 한 잔 더 해봤습니다. 우거지도 충분히 들어가 있었고요. 정말 가성비로는 둘째라고 하면 서러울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우거지 육질도 좋았고요. 고기 육질도 매우 좋았습니다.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국물 간은 좀 되어 있는 편입니다. 밋밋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맑은 느낌 전혀 아니고요. 간이 좀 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술 한잔 걸치기 딱 좋았습니다. 고기 너무 맛있고요. 밥과 함께 먹어도 그 국밥맛 잊을 수가 없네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국물도 걸쭉하고 소주 한잔 곁들이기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 메뉴입니다.
김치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뼈해장국도 너무 좋았는데 김치찌개도 기대가 되는 마음으로 다시 찾아갔습니다. 음, 반찬은 네, 보통 식당에서 나오는 반찬인데 돼지고기가 <laughs> 정말 듬뿍 들어있네요.
소고기도 많아 보이지만 사실 이건
음, 제주산 고기. 저는 고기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군산에 사실 이거는 바로
정말 국물 반 고기 반. 와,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이 국물 맛이 달콤하니 맛있었습니다.
무고에서도 치킨 이거 이거는 아니 이상합니다.
음, 달짝지근한 김치찌개.
김치찌개 먹는데 된장찌개 많이 나왔어. 된장찌개
김치찌개 싫으면 미워할 거야. 음,
아, 그 튀어져?
두부도 들어있고 김치도 들어있고 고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난 떠먹으려고 그랬.
보통 마감은 오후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에 하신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늦은 시간에 가서 그런지 고기를 조금 더 주셨다고 합니다.
제가 떠먹겠습니다.
음, 푸짐한 임심까지 갖추신 제주 두루치기 집입니다. 가성비 역대급. 이 김치찌개도 일 인분은 오천 원, 이 인분은 양푼으로 해서 만 원. 와, 이거는 최고입니다. 역대급 김치찌개. 와, 국내산 제주산 김치찌개. 고기 육질도 매우 좋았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곳에 있는 김치나 다른 반찬들도 직접 사장님께서 하시고 농사도 지으신다고 합니다. 그 고기 육질이 매우 좋은 제주 김치찌개 좋았습니다. 그래서 또 먹으러 왔습니다. 제주 두루치기. 이 집에서 가장 비싼 메뉴인 일 인분 칠천 원의 제주 두루치기. 이것은 이 인분 양입니다. 김치를 올려주고요. 새콤 달콤 김치. 무생채로 풍미를 더해줍니다. 아삭아삭.
음, 콩나물까지 넣으면 완성! 이렇게 놓고 조금 더 끓여줍니다. 좋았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서 기절해도 책임 안 질 거야. 음, 완성됐습니다. 제주산 고기가 아주 듬뿍 들어있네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음, 간도 아주 적당했고요. 좋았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요리를 해주시고요. 먹을 준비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국과 반찬들도 나왔습니다. 음, 반찬도 좋았습니다. 역대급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주 두루치기 한잔 안 할 수가 없네요. 음, 웬만하면 제주도 가서 먹는 것보다 의정부시 고산동에 가서 먹는 게 더 가성비 좋지 않을까라는 의구심까지 생깁니다. 음, 이 정도면 최고의 가성비 맛집, 해자집 제주 두루치기입니다. 두루치기의 맛은 김치와 야채가 잘 어울려져서 달달하면서도 고기가 부드러워서 목넘김이 부드럽고 그냥 소주 한잔 부르는 그런 맛. 굿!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야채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달달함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깨끗하게 한 그릇 비었습니다. 너무 좋네요. 끝. 카. 다시 봐도 또 먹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동태탕, 음, 그리고 순대국까지 먹었습니다. 역시 좋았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모든 메뉴를 먹어봤습니다. 자세한 위치와 정보는 더보기란에 넣어두고요. 이 집은 정말 역대급 해자 맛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